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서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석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에 없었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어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을 모든 남자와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르앗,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아멘. 네, 오늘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어느 날 이제 인터, 인터넷에서 인터뷰를 보다가 어떤 판사분이 하시는 이야기를 보게 되었어요. 인, 인터넷에 보면 우리나라 판사분들이 이제 내리는 형벌이 너무 약하다. 예, 판사들이 너무 썩었다. 자기 가족들이 피해자라고 하면 어, 지금처럼 약하게 판결을 낼 수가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또 인터넷의 댓글에 많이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판사라는 직업이 사실 각 죄목마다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판사는 그 기준 안에서 판결을 내는, 내리는 것인데 이 모든 비판은 판사가, 판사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참 안타깝다라고 그렇게 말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사실은 이 인터뷰를 하시는 분의 이야기가 굉장히 솔직하고 많은 이야기거든요. 우리나라 안에 판사라는 직업을 가지신 분이 한두 명만이 있는, 있는 것이 아닐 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준이 없이 각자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판결을 내리게 된다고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내두어 버리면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떤 사건을 바라보았을 때는 속이 시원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회는 점점 병들어져 가고 기준이 없어지면서 망가질 게 뻔해 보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심지어 혈기까지 부리면서 이미 정해진 판결문 말고 또 법 말고 자꾸 내 마음을 만족해하는 저 범죄자를 시원하게 처단하는 그런 형벌을 가져와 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합의된 기준보다, 사회에서 합의된 법 말, 그 기준보다 내가 가장 소중하고 내 속을 시원케 하는 그것이 가장 소중해서 내가 왕이 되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길 원하는 딱 그런 상황인 건데요. 이렇게 내 기준을 강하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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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준을 가장 강하게 주장하면서 내가 판사가 되려고 하고 내가 법관이 되려고 하는 나의 죄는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제 큐티 말씀을 이제 다들 묵상하시면서 이제 아시겠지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화가 엄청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이제 함께 보면요, 그 말씀을 시작하자마자 베냐민 지파와는 자기 딸과 결혼을 시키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구절인 이 절부터가 우리를 헷갈리게 만듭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지금 이상한 게요, 일 절에서 결혼을 안 시키겠다고 지금 그렇게 맹세까지 하면서 분노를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 절과 삼 절에 와서는 갑자기 하나님 앞에 와서 큰 소리로 부르짖고 통곡을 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스라엘 안에서 한 지파가 사라지게 됐냐고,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냐고 그렇게 통탄을 하면서 엉엉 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베냐민은 몰살된 거나 마찬가지라면서 그 명맥이 끊어지기 그 직전인데, 이 명맥이 끊어지지 않을, 않게 하려면 자손을 많이 낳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은 자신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와 결혼시키지 않겠다고 이미 맹세를 해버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무엇이냐? 아, 야베스 길르앗이라는 그 지역을 점령을 해가지고 공격해서 점령을 해서 거기 있었던 젊은 처녀 사백 명을 데리고 와서는 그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보면요, 얼마나 이상하고 괴기한 상황이에요. 맹세하면서까지 분노를 했는데 갑자기 통곡하면서 울어요. 그러면서 자신들이 직접 죽음 직전까지 몰아갔던 상대를 위해서 또다시 그 위험한 전쟁을 치르면서까지 또 젊은 처녀들을 데리고 와서 또 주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게 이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게 다 계산이 깔려 있는 거예요. 전부 다요, 전부 다. 자기들이 결혼을 안, 절대로 안 시키, 안 시키겠다고 맹세를 했는데 바로 다음 절에 통곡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 그 이유가 뭐냐면요, 베냐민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된 것은 우리 책임이 아니에요. 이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대표적으로 삼 절을 자세히 보면요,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하시나이까 묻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마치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물어보는 듯한 어조로 하나님께 통곡하면서 말을 하는데요. 이게 말하는 형식만 묻는 거지 속뜻은 노골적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거, 전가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끼리 때때로 시시비비가 걸리는 것을 볼 때가 있죠. 아니, 어, 이걸 어떻게 하자면 이러, 어쩌자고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까? 어쩌자는 겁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을 종종 보기도 하죠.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때요, 이, 이 말은 문장만 보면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속뜻은 뭡니까? 상대방이 책임이 있다는 것을 따지는 거죠. 이스라엘이 지금 딱 그런 상황인 거예요. 한 지파가 소멸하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 그리고 한 지파가 소멸하는 것을 막아야 하니까 지금 다른 족속을 점령하고 억지로 베냐민 지파와 결혼을 시키는데요. 이게 이방 여자와 또 혼인을 맺는 하나님이 허락을 해본 적 없는 방법을 이들이 또 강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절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는, 허락하지 않으시는 방법이, 방법으로 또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그 증거가 또 있는데요. 오늘 어, 큐티 본문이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좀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방 여자와 혼인을 맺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요, 과연 하나님이 그 저, 하나님께서 이게 허락하시지 않는 방법이라는 그 증거가 명확하게 지금 하나님 이거 증거가 가장 오늘 말씀 이십일 장의 가장 후, 마지막 절, 마지막 절에 이 증거가 이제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쓰여져 있냐?
이십일 장 가장 마지막 절을 오늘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하나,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이라는 왕이 없었고 그 기준도 없었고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자기의 멋대로 행동을 한 건데요. 하나님이 자, 왕이 되지 않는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왕이 되지 않는 곳에는 반드시 사람이 그 자리에 올라가요. 하나님이 그 기준이 되지 않으면 반드시 내 생각, 내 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주 사, 실수하는 것이 이런 겁니다. 부부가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말씀을 배우는 우리는 하나님이 기준이, 기준이, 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런데 그게 이게 뭐예요? 사, 사, <clears throat> 상대방이 아니라 나에게서 찾는 거죠. 그런데 혈기와 분노가 올라와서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니라 혈기와 분노가 내 중심이 되고 내 의가 기준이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이 얼마나 한심하고 또 분노가 나게 되는지, 내가 잘못한 게 요만큼 있다고 쳐도 네 잘못은 이렇게나 많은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때부터 상대방의 죄를 판단하고 판결하는 기준과 법관이 자기가, 자기 자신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아직 큐티 목회를 알기 한참 전인데요. 지금은 제 아내가 된 여자친구와 함께 아내의 가족, 아내의 가족에게 결혼을 허락받으러 아내의 고향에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제 설교 간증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듯이 제 아내는 외국인인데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올 때는 바로 한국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마카오에 살고 있는 아내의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기 위해 저희가 마카오를 경유해서 돌아오기로 했었는데요. 문제는 그 날씨가, 마카오의 날씨가 우기였었습니다. 제가 어, 지금까지 경험해본 가장 살인적인 습도와 더위를 그날 경험했었습니다. 제가 그날 진짜 심하게 더위를 먹어가지고 와, 길을 걷는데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진짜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는데요. 저희가 외국을 나오는 길이고 아내 입장에서는 오랜만에 고향 땅에 왔으니 또 챙겨갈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짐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짐들이 무거우니까 대부분은 이제 제가 들겠다고 계속 나서고 있는 거죠. 근데 저도 그 무거운 짐들을 드는 것이 감당할 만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니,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왜냐? 무거운 짐들을 드는 것은 당연히 남자가 해야 하는 것이라고, 이게 남성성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하고 나면 당시 여자친구는 자신을 위해 헌신해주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고마워하고 감동해줘서 저에게 더 잘해줘야 할 것만 같은 포인트가 더 쌓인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헌신하려고 했었는데 이, 그런데 마지막에 와서 제가 더위를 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안 되겠는지 여자친구가 자신에게 짐을 나눠들겠다고 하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건 죽어도 못 주겠는 거예요. 이거는 내 남성성의 상징인 거고 지금까지 내가 헌신해온 상징성인데 앞으로 몇 시간만 더 참고서 비행기에 오르면 그때부터는 너도 나에게 헌신을 해달라고 할 수 있는 그 핑계를 댈 수가 있는 그 조건이 생기는데, 그러니까 짐을 안 주겠다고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찌질해요. 그리고 그런데 더더욱 제가 찌질하고 잘못된 판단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게 뭐냐면요. 그렇게 여자친구에게 절대로 짐을 안 내주겠다고 버티면서 더 그러면서 더위를 먹으면서 힘들어하다가 어지러워서 길에서 헛구역질하고 막 토할 뻔하고 그런 미련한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미련해 보이고 한심해 보였는지 여자친구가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고 저희의 싸움이 그날 시작되었었죠. 이렇게 안 좋은 분위기 속, 안 좋은 분위기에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어, 오늘 말씀 묵상을 하는데 그날의 제 모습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법관이 되어서 자기 자신들에게 면죄부를 주고 베냐민 지파를 살리려고 하는데 그 방법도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닌데다가 그 단 한 번도 묻지도 않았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아내 될 사람과 가정을 이루기 위해 먼 길을 떠났다가 돌아오는 길이에요. 그런데 남녀 사이에 당연히 남자는 이래야 한다고 하면서 제, 제 마음대로 마, 어, 법관이 되어서 남성성을 상정해버렸어요. 몸이 아파서 저는 도저히 혼자서 짐을 감당해, 감당할 컨디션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은 가정을 이루실 때 서로 돕는 배필이라고, 서로 돕는 배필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자친구가 저에게 돕는 배필에 되는 손을 그렇게 내밀었을 때 그 손을 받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저는 제 욕심으로 제가 법관이 되면서 그 손들을 모두 거절하고 끝까지 아집을 부리는 찌질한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이렇게 내가 법관이 되고 하나님은 기준, 하나님이 기준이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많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준이 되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인데 내가 법관이 되어서 일어나는 일들이 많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 이제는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서 내 소견으로 나아가는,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되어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이 이 정도까지 죄를 지었으면 아, 내가 너무 심각하구나 그렇게 스스로 판단하고 아차 싶어서 이 상황들을 수습하려 수습하는 방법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방법도 아닌, 한 번도 허락하신 방법이 아닌 것, 아닌 방법으로 이방 여자와 혼인을 강제적으로 시킵니다. 하나님, 자꾸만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며 내 마음대로 이 세상의 중심이 되어 내가 법관이 되고 내가 판사가 되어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단순히 역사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자꾸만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내 욕심이 너무나도 넘쳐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욕심을 따라 살고 싶어하는 그 욕심이 너무나도 넘쳐나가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어하는 아버지여, 그 욕심을 이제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왕이 되어 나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선한 성화가, 성화로 나아가려고 하는 아버지여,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여 주시는 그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